자, 안녕하세요. 윤 주무관입니다. 자, 이렇게 뜨거운 폭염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국제환경도시 서구에서는 수많은 환경 기업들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쓰레기를 기름으로 만들어내는, 쓰레기를 어떤 석유로 만들어내는 그곳이 있다고 해서, 그런 기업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왔습니다. 저희 어렸을 적에 이런 말 많이 들었잖아요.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 너 기름 아껴라, 이런 말 들었는데, 아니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도 기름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만수르보다 윤 주무관, 지금 바로 그 기술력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역시 이렇게 기름을 또 뽑아내는 곳이어서 그런지 또 선글라스를 또 이렇게 또 예쁘게 또 쓰시고 계신데, 한번 선글라스를 벗어주시고.
네. 죄송합니다.
아유, 아우, 예, 역시 약간 중동 느낌이 좀 물씬 났어요.
너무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도시유전 사업총괄본부에 근무하고 있는 최지안이라고 합니다.
예.
저는 사실 입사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한 6개월 정도밖에 안 되고.
예. 아, 근데 6개월도 이렇게 대낮에 약간 실내가 어두움에도 불구하고 선글라스를 끼고 여기서 이렇게 대기한다. 약간 복지도 엄청 좋나 봐요.
일반적으로 폐기물을 처리하는 회사의 경우에는 주변 환경이 굉장히 시끄럽고 매연도 되게 많이 나고, 그래서 이렇게 공장 옆에 있으면 이렇게 사실 서 있기가 힘들 정도예요. 근데 저희 보시면 소음 지금 거의 없죠? 깨끗하죠? 네, 아주 쾌적한 환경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 철저하게 그 회사에서 그 교육을 받았다는 느낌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건가요?
지금 저는 도시유전에서 인천 RGO 상용화 시설에서 운영 파트를 맡고 있는 문호중 대리라고 합니다.
예. 제가 좀 궁금한 거, 여기 아무래도 환경 기업이잖아요. 또 미래를 또 준비하는 그런 환경 기업인데, 혹시 뭐 환경 기업의 뭐 장단점 같은 거 혹시?
저는 맨 처음에 기술력 자체만큼은 자랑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기름 한 방울 나오지 않는 우리나라 이 땅에서 일반 사람들이 사용하는 일반 생활 폐기물, 과자 봉지나 라면 봉지, 커피 봉지에서 기름을 채취할 수 있다는 그것만큼은 이 회사를 다니면서 자부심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자부심.
네.
준비된 멘트, 교육된 멘트 말고 인턴분의 또 멘트 또 들어봐야 되거든요. 인턴분의 멘트 또 어떠신지.
저도 처음에 여기 입사하기 전에 회사에 대해서 많은 거를 알아봤습니다.
예, 예. 아, 예.
네, 이제 플라스틱 와, 정말 좋은 기술이다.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들어온 지 일주일 조금 넘었습니다.
일주일 조금 되신 분이 면접 때 분명히 말씀하실 거라 저는 단언고 <laughs> 말씀드린.
저 혹시 본부장님 맞으시나요?
네, 맞습니다.
와, 드디어 이제 폐비닐을 기름으로 만드는 기술을 아시는 또 본부장님을 또 찾았습니다.
예.
쓰레기가 기름이 된다 이런 건 저 믿겨지지가 않은 사실 기술이거든요. 혹시 본부장님 좀 쉽게 좀 설명을 가능할까요?
뭐 다 아시겠지만 최초 이제 비닐 플라스틱들이 이제 고품질의 석유로 만들어지는 것들이거든요.
예.
그래서 요 비닐 석유로 만들어진 비닐 플라스틱을 저희 기계에 투입하면 다시 원래 모습인 기름으로 복원하는 그런 원리입니다.
예. 예. 사실은 솔직히 말해서 저도 의심이 좀 많아요. 그리고 직접 저도 국민들한테 보여줄 의무가 있거든요.
네.
뭐 석유가 다 이미 숨겨놓고 또 석유 나온다고도 할 수도 있거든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런 부분 한번 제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무안 쪽 지역에서 이제 제공한 양파망, 양파망을 투입하는 날입니다.
예. 무안, 양, 그 흔히 알고 있는 그 빨간색 그 양파망 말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게 기름이 된다고요?
그렇죠. 예.
대박, 대박 터졌다. 요즘에 또 진짜 이거 자 보시죠. 진짜 양파망인데 이게 지금 쌓여 있는데
네. 요거를 이제 투입하면 이제 요거 양파망 같은 경우는 8, 90% 이상 다 기름으로 복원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8, 90%요?
예, 그냥 그대로 기름으로 복원한다.
여기서 또 하나가 여기서 이런 양파망뿐만 아니라 일반 쓰레기도
그럼요. 비닐, 깡통, 뭐 여러 가지, 뭐 아기 똥기저귀, 뭐 별게 다 섞여 있는 복합 폐기물이 들어가도 그 안에 비닐 플라스틱만 기름으로 복원하는 거예요.
어. 예. 예, 예. 예. 지금 무슨 자동으로 막 움직이고 있는데 무슨 로봇 합체하는 것처럼 엄청 크게 들어가고 있는데 이거 혹시 자동화인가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째 보시는 것처럼 operating room에서 operating 조작 인력이 버튼만 누르면 전체 다 자동화 설비로 자동으로 폐기물을 투입하게 되는 원리입니다.
예. 예. 예.
자동화 설비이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촬영 때문에 저희가 공장 안에 있긴 하지만 원칙은 공장 안에 사람이 없는 게 원칙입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안전사고 이런 것들에 대한 염려가 없는 거죠.
본부장님 너무 그 홍보에 너무 최적화되신 것 같아요. 또 워낙 그 회사의 자부심이 또 크다 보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거보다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폐비닐, 폐플라스틱 문제가 극심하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이런 환경기업들이 또 서구에 있다는 게 또 저는 또 서구 홍보해야 되니까 이 안에서 어떤 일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 안에는 세라믹 볼이 가득 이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기 히터봉을 가열시키면 이제 기계 내부 온도를 270도로 조성해 주는 거예요. 그럼 270도라는 온도는, 이 열 에너지는 기계 내부에 부착된 세라믹 볼들이 반응해서 파장을 방출될 수 있는 용도로, 상황 조성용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음식물 조리할 때 두 가지 방식이 있죠.
그렇죠.
크게 열로, 불로 조리할 때.
그렇죠.
근데 그 경우는 아무래도 연기가 나오죠.
예. 예, 예.
음식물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문을 닫고 가동을 시키면 전자레인지 안에서 microwave 파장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 파장이 음식물의 분자고리를 흔들어서 열을 데피는 것처럼 파장이 방출되면 요 파장이 비닐 플라스틱의 분자고리를 다 끊어놔서 기름으로 복원시키는 원리입니다.
예. 아, 근데 저는 기술도 사실 기술도 엄청 신기한데 저는 본부장님의 그 열정, 눈에서 가득한 그
네. <laughs>
혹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가동하고 나서 한 4~5시간 후부터 안에 있는 비닐 플라스틱만 기름으로 복원이 돼서 기름이 나올 거예요.
예. 저 여기서 그냥 기다릴 거예요. 왜냐면 제가 또 이렇게 자리를 또 비우잖아요. 그러면 또 이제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딱 기다리고 이따가 한번 기름 쏟아지는 거 한번 제가 맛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 감동의 순간입니다. 아까 4시간, 길게도 한 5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이제 드디어 기름이 쏟아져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기름이 안 나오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양파망 집어넣었죠. 양파망에서 기름이 쏟아져 나옵니다. 믿기시지 않죠? 기름이라고 계속 외쳤지만 솔직히 저는 아직 못 믿겠어요. 양파망에서 기름이 나온다 아직 못 믿거든요. 본부장님, 이거 어떻게 증명해 주실 건가요?
뭐 제일 간단한 방법이 있죠. 지금 여기서 추출해서 받아서 나가서 한번 불을 붙여보시면.
아까 뚝뚝 떨어지던 그 기름 보이시죠? 이것도 제가 또 눈으로 직접 한번 확인해 봐야 또 직성이 또 풀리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요게 아까 나온 기름을 그대로 이제 또 받아서 온 그 기름입니다. 요게 이제 불이 붙는지 한번 이제 확인해 볼 건데 안전하게 또 진행되는 거니까 흡사 약간 좀 보리차 느낌도 나요, 사실. 어우, 듬뿍 또 붙이셨어요. 또 이게. 와, 깜짝. <laughs> 뜨거워. 자, 서구에서 기름이 나오는 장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셨죠? 환경에 대해서, 그리고 또 여기에 기술력에 대해서, 정말 그 미래의 가치에 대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있다는 게 마치 저희 국제환경도시 서구가 그리는 클린 서구의 개념, 아주 좋은 환경을 우선으로 하는 이 서구의 모습을 닮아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여러분, 환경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 꼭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 윤 주무관이었습니다.